안녕하세요, 룡입니다. <laughs> 이렇게 후기를 제가 모아서 들고 오려고 했는데 두 개는 번개장터에서 산 거라서 네, 번개장터 후기를 빨리 <laughs> 남기려고 두 개를 먼저 뜯게 되었고요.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 이게 반택포 10,000원이거든요. 되게 무거워요. <laughs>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하고 뜯어볼게요. 무슨 일이야 이게? 오이씨, 이게 무슨 일이지? 일단은 되게 뭔가 대단한데 지금 어떡해. 이게 뭐야. <laughs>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세상에, 진짜 어떡하지 이거를? 먼저 이렇게 왔고요. 이게 제가 떡메랑 실스만 있다고 <laughs> 들었는데 대단한 게 온 것 같거든요 지금. <laughs> 일단은 마테? 네, 덤인 것 같은 것부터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짠! <laughs> 일단은 이게 다 덤인 것 같아요. 마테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면 그냥 이렇게 아무 무늬 없는 단색이랑 그리고 이렇게 순 마테 이렇게 돼 있고요. 다음 디저트. 이런 식으로 케이크랑 있고, 여기 있는 거 소개시켜드리자면 이렇게 마테컷이 되게 많이 왔거든요. 또 이게 무슨 일이지? 어안이 벙벙하네요. 이런 식으로 꽃 모양이랑 이런 무늬, 체크 무늬도 있고요. 단색 마테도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 마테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떼서 쓰는 것 같고, 이거는 모양이랑 이거는 튤립 같죠? 이것도 떼서 쓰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엽다. 인쇄기 같은 거예요. 꽃이랑 이거 다이소 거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자, 이거는 덤이 아닌 것 같죠? <laughs> 잠시만요. 이거는 막 일반, 어이구, 여기도 스티커가 있네. 이렇게 지옥상주님이랑 이렇게 모아놓은 쪼란지님 인스랑 유방곰님 이렇게 큰 인스가 피아노 소리 들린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있어요. 이 안에 있고, 이거는 그 유방곰님이 맨날 주시는 wrapping지, 유중중님 wrapping지 같은 거 모아놓았다가 저한테 주신 것 같아요. 헐, 이게 뭐야? 이렇게 왕큰 게 스티커인가 봐요. 진짜 커. 대박. 이게 A4 반이거든요? <laughs> 진짜 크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여기도 스티커가 있네. 뭘 안에 자꾸 이렇게. 요렇게. 다빗 스튜디오죠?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엽서를 모아서 4장 주셨고요. 또 엽서 같은데? 그쵸? 엽서랑 이게 스티커 같아요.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런 식으로 투명해서 이것도 엽서 같고요. 귀엽다. 이런 거. 씩씩 in the house. 조용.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갖고 싶었거든요. <laughs> 너무 웃기네. <laughs> 좋댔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 통째로 넣어주셨네요. 이거 밑에도 지금 다 덤이거든요? 이런 게 온다는 걸 들은 적이 없어요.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와버렸고요. 본품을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짠! 요런 떡매들이 왔어요. 차례차례 소개를 시켜보자면 이거는 한 권인 것 같고요. 이런 사과 모양. 너무 귀엽다, 그죠? 이거는 호랑이, 이것도 정도 있고요. 이거는 그냥 안에 이렇게 세 가지가 있나봐요. 꾸미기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죠? 그리고 이거는 <laughs> 단팥빵이네요. 귀엽다. 암기빵 느낌? 여기 암기빵도 있다. 암기빵. 이렇게. 이거는 아까 그 호랑이랑 같은 작가님인가? 되게 잘 어울린다, 그죠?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그냥 토끼. 그 다음 한 권인 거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시간표 같아요. 이거 유용하게 있을 것 같네요, 그죠? 시간표. 또 암기빵. 그리고 이런 도무송 모음인데, 아, 이거 3개 또 들어있는 건가 봐요. 소파처럼. 그리고 이렇게 이런 떡매랑 이거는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귀엽다. 이런 영수증 같은 건가? 아까 스티커 있던 거다, 그죠? 그럼 이 도안이랑 이렇게 to-do list 같은 거 보내주셨어요. 떡매만 해도 벌써 <laughs> 10,000원 채운 것 같죠? 다음 스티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야, 이게 스티커가 미쳤어요. 스티커가 정말 미친 것 같아. 어떡해. 이렇게 왔거든요? 떡매라는데 떡매 먼저 보여드릴게요. 떡매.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렇게 또 암기빵이랑 뭐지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어요. 이건 이거 하트, 체크. 체크 예쁘다, 그죠? 체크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떡매가 이만큼이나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포장 안 된 것부터 볼게요. 저 이런 거 스티커 갖고 싶었거든요. 근데 풀코를 안 해서 쓸 일이 없어가지고 안 샀는데 식으로 조금은 썼긴 한데 <laughs> 다 보내주셨어요. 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신기하다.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색깔이 미쳤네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거는 반짝이, 나비, 하트, 도형 이렇게 있습니다. 다음 조각 스티커라는데 이것도 뜯어볼게요. 마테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아이고, 뭐야. 헐. 이렇게 일단은 <laughs> 인스가 있고요. 인스 귀엽죠? 포스터잇 같아요. 이런 거 하나씩 붙여주면서 스티커로 쓰기 좋거든요. 뒤에도 있다. 네, 예쁘네요. 그리고 일단은 포장 안 된 거부터 보자면 뭐지 이거는? 이게 스티커인가 봐요. 이런 식으로 큰 스티커? 이렇게 붙여서 활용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큰 스티커. 버섯마을이네요. 이렇게 있고요. 다음 모조지 이거 푸른잎 거 아닌가? 이렇게 도모송이랑 보내주셨어요. 엽서. 쿠랑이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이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똑같은 도안 여러 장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스티커랑 <laughs> 이거는 도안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많은 것 같은데 이건 그 레몬 아카이브 맞나? <laughs> 틀리면 안 되니까. 아이고. 보자. 이런 식으로 작은 조각 스티커들을 도모송이랑 이렇게 작은 실스 이런 거를 다 주셨어요. 헐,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다 도모송인 것 같아서 빨리 넘길게요. 예쁘네요. 오케이. 네, 이렇게 <laughs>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봉투. 짠! 여기도 떡매와 모조지 스티커가 있다고 하네요. 봉투부터가 너무 예뻐. 조심히 뜯고 짠! 일단은 떡매, 암기빵이랑 이렇게 집 같은 거 오메베어님이네. 이렇게 있죠? 다음 이것도 모조지래요. 이거 아까 봤던 그건가 봐요. 세 개가 같이 있는 그런 느낌이고요. 이것도 떡매 보여드릴게요. 체크랑 이렇게 빵이랑 아까 전에 호랑이, 그쵸? 그 그림체. 이런 공룡, 아, 제가 공룡 또 좋아하죠. <laughs> 공룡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모조지 스티커 같은데 따로 도안 공개는 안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 요거. 이건 아무것도 안 적혀있고요. 뜯어보도록 할게요. 아, 아우. <laughs> 이거 여기 더 있네. 이렇게 일단 참 잘했어요 스티커랑 이렇게 스티커는 뺄게요. 참 잘했어요. 이렇게 조금 사용한 실스들 그리고 동우송들이 이렇게 있고 이것도 유방곰님 이렇게 있고요. 이거는 따로 포장해서 넣어주셨네요. 이런 식으로. 다음 이렇게 문구 이것도 똑같은 거 두 장 있고 똑같은 게 두 장씩 있어요. 뒤에는 실수 같네요. 여기 더 있네. <laughs> 이 부분 이렇게 잘라서 주셨고 손목님이랑 이런 거 막 주셨네요. 이야, 너무 많다. 이렇게 일단은 마지막 봉투. 짠! 이게 마지막인데 너무 커요. 이거 진짜 커. 뜯어보도록 할게요. 하루님 봉투 같은데 너무 예뻐. 세상에. 와, 어떡하면 좋지요. 일단은 뒤집어서 천천히 소개를 할게요. 요렇게 이거 먼저 이런 식으로 유란님이었나? 와, 진짜 너무 많아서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 이게 3분의 1이에요. 이렇게 수스, 알스 넣어주셨고요. 이렇게 있고요. 영상 크죠? 아, 마지막. 이렇게 다 이렇게 끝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데 이게 실화고요. 이게 반택포 만원에 <laughs> 이렇게 받아도 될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왔어요. <laughs> 이제 두 번째, 이거는 바인더를 샀어요. 그 뭐지? 유댕닷컴이랑 워너디스 거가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유댕닷컴만 보고 샀고 뜯어볼게요.
짠! 이렇게 들어있고요. 또 뜯어봐야겠죠? 이런 식으로 있어요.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먼저 이게 워너디스 거 거의 덤처럼 넣어주셨대요. 그리고 이게 뭐였지? 포카바인더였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근데 상태가 좋진 않네요. 그죠? 또 한번 이렇게 부숴줘야 될 것 같고 그래도 귀엽습니다. 꽃이. 다음 이렇게 통 갖고 바인더 이렇게 열어볼게요. 쪽지가 거의 60장 정도였는데 단면이 많아서 저는 단면은 안 쓸 거거든요. 단면이 많아서 좀 고민을 했지만 그래도 이런 식으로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왔습니다. 여기서 구매한 거는 이렇게 됩니다. 이제 바로 다음 하울로는 이렇게 이어서 모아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